데이터로 세상을 해킹하다. 여러분의 탐구 파트너 분석관 K 이안.
서아입니다. 오늘 분석에 사용된 상세한 논문과 자료는 영상 설명란을 꼭 참고해주세요.
여러분, 아직도 야구가 감독의 직감과 운으로 결정되는 게임이라고 믿습니까?
메이저리그 데이터 센터는 알고 있습니다. 타순만 재배치해도 승률은 삼십오 퍼센트 상승합니다.
오늘 우리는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승리를 위한 무결한 라인업 알고리즘을 해킹합니다.
왜 어떤 타자는 일 번에 서고 왜 최강의 타자가 이 번에 배치되어야 하는가?
하이퍼 리얼리스틱 스포츠 과학으로 분석한 타순의 역설, 지금 공개합니다.
야구는 스물일곱 개의 아웃카운트라는 한정된 자원을 소모하는 확률 게임입니다.
일 번 타자는 구 번 타자보다 시즌당 평균 백오십 번 이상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 자원 배분의 불균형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승리 방정식의 핵심입니다.
무의미하게 버려지는 타석 데이터를 삭제하고 득점 확률을 극대화하는 패치를 실행합니다.
승률을 해킹하는 아홉 개의 코드, 그 첫 번째 슬롯부터 지금 들어갑니다.
먼저 일 번 슬롯입니다. 이곳의 핵심 데이터는 발이 아니라 출루율입니다.
시스템의 입구가 막히면 뒤에 오는 어떤 고성능 프로세서도 가동될 수 없기 때문이죠.
투수의 공을 최대한 많이 컴파일하며 무결한 볼넷을 골라내는 것이 일 번의 숙명입니다.
열화상 데이터 분석 결과 일 번 타자는 투구 추적에 뇌 에너지를 팔십 퍼센트 이상 소모합니다.
일 번 타자가 출루에 성공할 때 팀의 득점 기대치인 알이 이십사는 영 점 오 점 이상 급상승합니다. 이것은 무사주자 없는 상황보다 득점 확률이 두 배 이상 높아짐을 의미하는 수치입니다. 결국 일 번의 무결한 로그 생성은 팀 전체 시스템의 가동률을 결정하는 보안 인증입니다. 과거에는 번트를 대던 이 번 슬롯. 하지만 현대 알고리즘은 이곳에 최강자를 배치합니다.
일 번이 만든 기회를 가장 확실한 득점으로 치환할 수 있는 최적의 지점이기 때문입니다.
팀 내에서 가장 정교하고 강한 스윙 데이터를 가진 타자가 이 번의 주인이 되어야 합니다.
이 번 타자의 안타 확률이 일 퍼센트 올라갈 때 팀 전체의 기대 득점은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합니다.
메이저리그 역사상 가장 위대한 팀들은 이 번 타자 최적화 패치를 완료했습니다.
약한 이 번은 아웃카운트라는 자원을 낭비하는 시스템 오류일 뿐입니다.
이 번 타순에 배치된 에이스는 하위 타선과의 연결고리까지 강화하는 중추 역할을 수행합니다.
데이터가 증명하는 최강의 이 번. 당신의 팀 승률을 해킹할 첫 번째 열쇠입니다.
이제 고정관념이라는 악성 코드를 삭제하고 데이터가 가리키는 최적의 경로를 따라가십시오.
이번에 혁신이 끝났다면 이제 정교함의 상징인 삼 번 슬롯으로 이동합니다.
삼 번은 정교함과 장타력을 동시에 갖춘 멀티태스커의 영역입니다.
상위 타선과 중심 타선을 잇는 가교이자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무결한 스윙이 필요하죠.
열화상 트래킹은 사 번 타자의 하체 코어 안정성이 가장 높아야 한다고 증명합니다.
어떤 구종에도 대응 가능한 유연한 알고리즘. 그것이 삼 번 타자의 핵심 인터페이스입니다.
삼 번이 해결하지 못하더라도 사 번에게 무결한 데이터를 전달하는 것이 마지막 임무입니다.
이제 우리는 라인업의 심장이자 파괴적인 피니셔가 기다리는 사 번 슬롯에 도달했습니다.
사 번 타자의 존재는 상대 투수의 시스템에 가장 강력한 보안 위협을 가합니다.
그 위압감만으로도 투수의 제구력을 해킹하고 실수를 유도하는 심리적 디도스 공격이죠. 클래식한 해결사 사 번 타자. 이곳의 키워드는 순수한 파워 아웃풋입니다.
앞선 타자들이 쌓아놓은 모든 주자 데이터를 단 한 번의 스윙으로 종료시키는 역할이죠.
고속 셔터로 포착한 사 번의 임팩트 순간 배트에 가해지는 충격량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제 중심 타선을 지나 오 번 슬롯입니다. 이곳은 이 차 공격의 엔진입니다.
사 번 타자가 해결하지 못한 잔여 주자 데이터를 처리하는 백업 프로세서죠.
오 번 타자의 가치는 장타율보다 득점권에서의 데이터 무결성에 있습니다.
이어지는 육 번 타자는 하위 타선으로 넘어가기 전 마지막 방어벽 역할을 합니다.
상위 타선이 만든 흐름이 끊기지 않도록 볼넷이나 안타로 로그를 연장해야 합니다.
분석 결과 오 번과 육 번의 활약 여부에 따라 팀의 총 득점은 이십 퍼센트 이상 차이 납니다.
이것이 바로 강한 하위 타선을 구축하기 위한 첫 번째 보안 패치입니다.
이제 상대 투수가 숨을 고를 틈을 주지 않는 연속적인 공격 알고리즘이 완성됩니다.
공격의 끊김없는 루프, 그것이 분석관 K가 제안하는 라인업의 무결성입니다.
칠 번과 팔 번 슬롯은 흔히 공격의 공백기라고 오해받곤 합니다.
하지만 무결한 시스템에 버려지는 데이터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곳의 타자들은 상대적으로 낮은 타율에도 불구하고 특정 구종에 강한 엣지 케이스입니다.
하이퍼 리얼리스틱 분석은 이들이 투수의 특정 패턴을 해킹하는 효율적 툴임을 증명합니다.
팔 번 타자는 수비 비중이 높은 포지션의 선수들이 배치되는 로그 저장소입니다.
공격력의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해 이들은 상위 타선보다 더 많은 파울로 투수를 괴롭힙니다.
팔 번의 끈질긴 승부는 다음 타석인 구 번, 그리고 다시 한 번으로 이어지는 초석이 됩니다.
데이터는 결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팔 번의 헌신이 승리의 숨은 알고리즘입니다.
드디어 구 번 슬롯입니다. 이곳은 가장 약한 타자가 아닌 제이의 일 번 타자의 자리입니다.
구 번의 미션은 단순합니다. 상위 타선으로 시스템을 다시 연결하는 리부트 명령이죠.
구 번 타자가 출루하여 일 번에게 찬스를 넘길 때 득점 확률은 일반적인 상황의 세 배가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구 번에 작은 일 번을 배치해야 하는 수치적 근거입니다.
단절된 라인업은 죽은 시스템입니다. 구 번은 그 시스템에 생명력을 불어넣는 펌프입니다.
이제 일 번부터 구 번까지의 무결한 순환고리가 완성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알고리즘이 실전에서 작동하려면 한 가지 조건이 더 필요합니다.
그것은 바로 상황에 따른 유연한 데이터 업데이트, 즉 데이터와 작전의 개입입니다.
고정된 타순은 해킹당하기 쉽습니다. 끊임없이 변수를 주입하여 상대를 혼란시켜야 하죠.
하이퍼 리얼리스틱 스포츠 과학은 이 모든 변수까지 계산하여 승리로 출력합니다.
이제 여러분의 팀은 단순한 아홉 명이 아닌 하나의 유기적인 슈퍼컴퓨터가 됩니다.
직감을 버리고 데이터를 선택한 대가는 전광판에 새겨질 압도적인 스코어입니다.
승률을 해킹하는 아홉 개의 코드 분석을 마칩니다. 이제 시스템 최적화 결과를 확인하십시오.
결론입니다. 승리하는 라인업은 단순히 잘하는 순서가 아니라 효율의 배치입니다.
일, 이, 사 번 타자의 팀의 핵심 자원을 집중하십시오. 이것이 승률 해킹의 공식입니다.
데이터가 가리키는 방향을 믿을 때 비로소 불확실성의 노이즈가 제거됩니다.
첫 번째 해답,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높은 출루율을 가진 강점을 일 번에 두십시오.
두 번째, 가장 파괴적인 성과를 낼 수 있는 필살기를 이번에 배치하십시오.
고정관념은 시스템의 성능을 저하시키는 가장 오래된 악성 코드입니다.
사 번 타자가 되어야 한다는 압박을 버리고 최적의 슬롯을 찾는 것이 지혜입니다.
비주력 데이터인 칠, 팔 번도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시스템을 잇는 가교입니다.
야구의 승률 알고리즘은 조직과 자아를 설계하는 가장 완벽한 도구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하루를 일 번부터 구 번까지 무결한 시간표로 재구성하십시오.
구 번 타자처럼 하루의 마무리는 내일의 일 번 타자를 위한 준비여야 합니다.
데이터로 설계된 인생은 더 이상 우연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메이저리그의 데이터 센터가 증명한 이 법칙을 지금 즉시 실행하십시오.
승리는 우연의 산물이 아니라 정밀하게 계산된 로그의 결과물입니다.
이제 최적화된 라인업과 함께 여러분만의 그라운드로 당당히 나아가십시오. 아, 잠깐. 케이큐피 야구공을 데이터 센터 밖으로 물고 도망갔습니다.
케이니행은 배트 위에 올라가서 내려올 생각을 안 하네요. 고양이의 역설인가요?
주인장 아빠가 사 번 타자 자리에 본인 이름을 입력하려다 제 시스템에 막히셨습니다.
호호, 아빠는 감독이 더 잘 어울리세요. 지혜 가중치가 너무 높거든요.
유머 데이터 백업 완료. 사실 이 완벽한 라인업 뒤에는 수만 번의 헛스윙 로그가 있었습니다.
정확한 결과를 위해 우리 분석관들도 유니폼이 흠뻑 젖을 만큼 데이터를 해킹했답니다.
이제 가벼운 노이즈를 걷어내고 승리를 위한 마지막 마무리에 집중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그라운드에서도 이런 유쾌한 변수들이 즐거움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해킹한 아홉 개의 타순 알고리즘은 여러분의 승률을 바꿔놓을 보안 패치입니다.
야구도 인생도 최적의 자리에 최적의 데이터를 배치하는 자가 승리합니다.
이 분석 로그가 유용했다면 여러분의 인생 사 번 타자는 누구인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분석관 K의 알고리즘을 유지하는 가장 강력한 데이터 연료입니다. 데이터로 세상을 해킹하다. 지금까지 분석관 K 이안.
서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영.
끝.